여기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발목을 얼굴 뒤로 당겨봐요. 좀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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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됐어요. 발목을 내려. 또 쭉 당겨. 좀만 더. 좀만 더 안 돼요? 발가락을 뒤로 제끼고 좀만 더 당겨봐. 그렇지. 조금만 더 당겨보세요. 다시 한번 쑥 내리고 쭉 올리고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 발가락 뒤로 제끼고. 오케이. 오늘은 좀만 더 올려봐요. 오늘은 거기만큼만 기부스 할 거예요.